평범한 직장인도 월 1,000만 원 벌 수 있다! 권프로와 함께하는 월 1,000만 원 벌기 프로젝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했을 뿐인데 상위 5%가 되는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업 멘토 권프로입니다. 저희가 그냥 했을 뿐인데 상위 5%가 되는 이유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흥미로운 건요, 제 경험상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훌륭한 사람들은 여러분보다 특출난 재능이 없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실 여러분들도 살면서 이미 다들 눈치를 채셨겠지만은 뭔가를 막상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어떤 영역에서든 말이에요. 하고 싶다고 생각도 하고 할 수 있다고까지는 생각도 하는데 정작 그 한 걸음을 못 떼고 그냥 안 하는 경우가 거의 사실 대부분이에요. 여기서 거의 대부분 어느 정도일까요? 저희 데일 카네기는 이런 말을 했어요. 20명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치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은 그 중에 한 명이라도 가르침을 실천에 옮기도록 만드는 것은 어렵다고 말이에요. 20명이 똑같은 무언가를 배워서 알게 되었지만은 그걸 실제 행동에 옮겨서 하는 사람은 한 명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상위 5%가 되는 거예요. 사실 데일 카네기의 이 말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 무려 95%가 다 나와 비슷하다는 마음의 위안도 되면서 조금 안심이 되는 거예요. 둘째로는 일단 하기로 했다면은 5% 안에 드는 겁니다. 설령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일에 그렇게 뛰어든 모든 사람들 중에서 꼴찌라 해도 5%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이게 왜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저희 주관적인 생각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자 해요. 물론 저만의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긴 하지만은 오늘 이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 역시 이 부분에 항상 궁금했었던 부분이고, 저희가 평소에 제가 생각이 많고 그 생각들은 대부분 대단한 것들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도 사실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대부분 사람이 딱히 안 해보셨을 거예요. 저희가 어떤 일이든 어떤 영역이든 마찬가지고요. 왜 이렇게 정작 실제로 하는 사람은 극소수라는지 질문을 받으신다면은 뭐 사람마다 각자 사정이 있으니까 쉽지 않은 거지요. 뭐 보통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되거든요. 저는 이 부분을 한 스텝만 더 들여다보고자 해요. 데일 카네기가 말한 비율에 따르면은 200명 중에서 어떤 정보를 얻게 되거나 무언가를 배우더라도 실제로 그걸 하는 사람은 한 명에 불과합니다.
물론 여기서 20대 1의 비율은 정교한 통계학적 모델 수치, 오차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5% 이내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나온 것은 아니에요. 데일 카네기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자기관리론, 인간관계론에 대한 강의를 하면서 체감한 경험상의 귀납적인 결론일 거예요. 그런데 아주 오래 산 것은 아니지만은 제가 그동안 사회생활을 하며 때로는 주위 친한 지인들 그리고 친척들을 보면서 데일 카네기가 말한 저 정도의 비율이 거의 맞겠구나 그런 싶더라고요. 책을 생각해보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 요즘 제가 저자분들을 많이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하는데 사실 책의 저자분들은 자신의 평생에 걸쳐 집대성한 지식과 지혜를 때론 목숨을 걸고 도전한 결과를 얻게 된 걸 통찰의 경험을 수년간의 집필 기간을 통해 자신의 저서를 모두 담아서 그걸 누구나 볼 수 있게 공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전에 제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책을 읽고 이해도 하고 깨닫기도 하고 감동을 받기도 하지만은 정작 저자가 했던 것처럼 그대로 해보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리고 딱히 어떤 정보를 얻거나 배우는 차원이 아니라 자신이 노력해서 또는 선천적으로 지니고 있는 어떤 재능을 활용해서 실제 행동에 옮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도전하는 부르는 그런 행동에 옮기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분명 정말 좋은 엄청난 엄청난 재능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위 재능을 썩히고 있다고 하죠. 전혀 엉뚱한 일을 게다가 싫어하기까지 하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경우를 여러분 주위에서도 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걸지도 모르겠고요. 어쩌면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00명 중에 실제로 5명은 나머지 195명에 비해 월등한 재능을 지니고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닐까 생각하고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 5명은 가장 뛰어난 재능을 입고 있지 않아요. 보통 그런 사람들 195명 안에 있습니다. 그 5명 중에 그런 사람이 한두 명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능력자들은 실제로 하지 않는 195명 중에 있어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저는 크게 네 가지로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이미 어딘가에 정착을 했고 정착한 곳에서 삶을 살아가는데 몰두한 나머지 자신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 케이스는 실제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 자체를 못해요. 왜냐하면 자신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줄도 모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게 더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이와 상관없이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 이 말의 사실과 식상한 표현이라는 게 와닿지 않으실 텐데요. 때론 제가 악기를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피아노를 배웠어요. 보다 정확히는 피아노만 배웠어요. 그런데 피아노 연주하는 게 꽤 재밌고 스스로에게 잘 맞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피아노를 전공하고 피아니스트로의 삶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피아노를 안 했으면은 진짜 어쩔 뻔했냐. 난 이거 아니면은 잘하는 게 진짜 하나도 없는데 라고 말이죠.
사실 여러분은 피아노밖에 해본 적이 없잖아요. 여러분이 경험해 볼 수 있는 거는 그런 악기들 중에서 피아노 악기는 보통 많은 악기들이 있잖아요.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아닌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가 될 수도 있었을 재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의 경험으로 악기에만 한정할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이 피아노 대신 테니스나 수영, 댄스, 그런 걸 배웠다고 했으면 어떻을까요? 다양한 경험으로 한 여러분은 어떤 게 재미있고 어떤 건 여러분과 맞지 않고 어떤 것을 할 때 여러분이 재능이 빛나는지 그때서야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당연히 포함됩니다. 지만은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정된 경험을 하며 그 안에 무언가를 선택하고 그렇게 평생을 살아갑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된 거는 거의 20년 전으로 거의 올라가야 될 것 같은 설명이 됩니다. 제가 파이어족을 꿈꾸면서 파이어족을 하고 나면은 하고 싶은 걸 원 없이 하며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명확히는 아니지만은 유튜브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던 찰나의 경험이 있었어요. 아주 오래전 간접적인 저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학부 시절 저는 정말로 공부에 뜻이 없었거든요. 학자금 대출로 학교를 다니면서 거의 아르바이트를 했기 때문에 졸업장만 따지자 그런 마음이었어요. 물론 뜻도 없고 열정도 없고 물론 당연히 학점도 안 좋았어요. 특히나 제가 전산 전공했는데 저랑 전산이나 안 맞았거든요. 학부 4학년 장학금 저와는 당연히 상관없는 얘기고 다른 세계의 얘기였고 오히려 졸업 학점 채우느라고 계절 학기마다 전부 학점을 들어야 됐어요. 부끄러운 기억이에요. 근데 이상한 거는 유독 발표 수업을 좋아했어요. 특히나 제가 직접 프레젠테이션 하는 발표 수업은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제가 너무 나이 든 것 같기도 한데 단순한 파워포인트 효과 있잖아요. 텍스트란에 그림 넣고 막 날라오고 회전하고 휘리릭 사라진 그런 효과 말이죠. 그런 걸 조금만 넣어도 앞에서 발표할 때 학생들이 반응이 와 엄청 좋아요. 다들 오 했거든요. 특히 그런 시각적인 자료들을 제가 구상하고 만들어내고 그걸 통해 사람들이 저희 생각을 전달하는 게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나면서 잊고 살아왔어요. 그러다 파이어족을 꿈꾸면서 생각해 본 거죠. 어떤 걸 하면서 내가 은퇴 시점에 어떤 걸 하면서 정말 즐거울까? 내가 좋아하는 건 뭐지? 내가 즐겁게 잘할 수 있는 건 뭐지? 어떤 게 있을까 생각하고 그러다가 거의 20년 전까지 흘러가서 학부 시절에 몇 번의 발표 수업이 생각이 나고 최근에 제가 스마트스토어 관련 강의를 한 400번 넘게 하면서 아, 내가 강의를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강의도 좋아하는구나. 정말 공부에 뜻이 없었는데 발표를 준비하면서 열정적인 기특한 과거의 제 모습을 딱 생각하면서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어요. 아, 이거구나 생각이 들면서 말이죠. 제가 그 경험을 하지 못했다면은 저희 권프로TV 거의 확률로 존재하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경제적인 문제 때문이에요. 사실 가장 안타까운 케이스죠. 조금 전까지 말씀드린 첫 번째 케이스는 자신의 능력이 있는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케이스인데 스스로 아는 경우는 많습니다. 자신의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떤 재능이 있다는 것은 알지만 먹고 살아야 하는 바로 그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혹여 실수라도 건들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에 손이 닿지도 않을 정도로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넣어둔 채 살아가는 저희 그런 분들이 케이스예요. 어렸을 때 참 예를 들어서 제 주변의 지인 중에 이분이 있어요. 참 책을 좋아했고 글도 잘 쓰셨어요. 이분은 훗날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예전에는 형제들이 많았잖아요. 시골에 농사 짓고 여러 명의 자녀를 키우는 뭐 부모님들이 장남을 대학에 보내고 그런 게 최선이었고 장남이 아닌 아들이나 따님들은 저런 전공을 하지 못해, 문예창작과를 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제가 그 지인을 통해 들었던 건데 지금까지 이렇게 기억하는 걸 보면은 저는 참 안타까운 이야기로 기억됐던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실 비단 대학 진학의 문제를 떠나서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알면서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세 번째는 자신의 포텐 사이즈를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흔히 자신을 과소평가한다고 표현하거든요. 자신은 105 사이즈가 맞는데 100 사이즈, 심지어 95 사이즈가 맞다고 생각하는 경우예요. 이 케이스에 해당되는 분들은 경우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나 말고도 이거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진짜 재능이 있는 사람 못 봐서 그래. 난 아무것도 아니야. 만약 내가 여러분 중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안타깝지만 현실은 진짜로 그렇다는 겁니다. 진짜로 재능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그 사람들이 넘사벽이라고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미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생각한 그대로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아닌 현실로 살아가고 계시는 거거든요. 이 부분을 한번 꼭 되짚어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부분은 제가 영상에 말씀을 드려 수차례도 말씀드렸는데 무의식의 한계를 깨라, 바로 셀프의 한계를 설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잠재의식에 그렇게 프로그램을 본인들이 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프로그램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각인되어서 여러분들의 의식은 절대로 눈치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여러분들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 자신과 자신의 훌륭한 사람들이 분리시키지 못하고 다 분리시키는 거예요. 다른 세상에 있는 사람을 만들고 실제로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대로 다른 세상에서 살아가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건요. 제 경험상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훌륭한 사람들이 여러분들보다 특출난 재능이 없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대신에 자신의 잠재의식에 세팅되어 있던 설정값을 바꿔서 셀프 한계를 limit을 풀어버린 거예요. 제가 저자님들도 많이 만나고 상장사 대표님들 많이 만나는데 다 흙수저로 시작했던 분들인데 그걸 어떻게 했을까요? 사실 간단해요. 그냥 여러분들과 정확히 반대로 하기면 돼요. 나 말고도 이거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가 아니라 잘하는 사람 많겠지만 내가 더 잘하면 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
내가 재능 있는 사람 못 봐서 그래, 난 아무것도 아니야 가 아니라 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능이 많고 재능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그 생각을 매일 꾸준하게 스스로에게 말해주고 상상하고 시각화하고 하면서 발전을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요. 그리고 마침내 그렇게 셀프 한계를 풀어버린 거거든요. 마침내 네 번째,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경쟁 회피 심리 때문이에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여러분들을 마비시키고 지금 그저 그렇게 그럭저럭 괜찮게 무탈하게 지내는 일상을 만나고 일상을 박차고 나와서 경쟁을 해야 하는데 저편에 건너가는 게 엄두를 못 나게 만들어요. 이걸 간단하게 한 단어로 명사로 표현하면은 용기의 문제예요. 성공이라는 건 실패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이 되는데 이 두려움으로 인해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엄청난 엄청난 창의력이 발휘된다는 거예요. 하면 안 될 이유를 해서 절대 안 될 그 이유를 수십 개, 수백 개 생각해내거든요. 평소에 아이디어 하나 생각하는 것도 머리에 싸매고 힘들어하던 여러분들인데 이 순간만큼 순식간에 그렇게 많은 이유들을 생각해내는 능력을 발휘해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엄청난 능력, 창의력을 정확히 반대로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하면 안 될 이유가 아니라 하면 좋은 이유를, 절대 안 될 그 이유 대신에 무조건 될 수밖에 없는 방법을 생각해 보시는 거는 보통 시도 자체를 안 해요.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의식적인 뇌 때문이에요. 내 무의식의 잠재의식. 저기 저 반대편에 건너가려면은 불편한 다리를 건너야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려는 걸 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의식은 그 다리 입구에서 국경 수비대처럼 여러분을 막아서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의 의식은 뭐 안 하는 게, 안 가는 게 편한 거죠. 그냥 지금 그대로 죽을 때까지 평생 살아가길 강하게 권장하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그렇게 살아가면은 여러분들 생존의 위협이 될 만한 특별함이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는 건 여러분들의 삶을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결정적인 시각이 되는 거예요. 저에게 이런 경험이 꽤 많아요. 투자를 할 때 이걸 하면 위험한 종류의 리스크가 막 생각납니다. 저는 그때마다 제가 천재인 줄 알았어요. 순식간에 그렇게 논리적으로 그 많은 것들을 저희가 떠오른다니까요. 거시경제, 그러니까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경제 침체, 완화된 재정정책, 통화정책으로 인한 거품경제, 리스크 향후에 테이퍼링, 금리 인상, 부동산 고점 논란, 수요 부족 등 거의 경제학자 수준이에요. 막 그 당시에는. 그런데 그때는 반대로 생각해봤어요. 그때 저렇게 수십 가지 불꽃놀이처럼 펑펑 떠오르지 않잖아요. 대신 가장 중요한 걸 생각해보게, 본질을 보게 되는 거예요. 투자하는데 이 물건의 가치, 내재적 가치와 미래 가치가 어떻게 되냐. 가격 정말 딱 이거에만 집중되어 있었거든요. 좋은 가치라면은 그게 내재적 가치가 미래 가치가 있다고 하면은 그 가치가 변하지 않을 거고 확신이 있다면은 가격은 어차피 올라가요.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겠지만 결국 가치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런 결론을 내렸고, 그리고 자신감 있게 기쁜 마음으로 부동산 투자를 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렸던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 네 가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해요. 여러분들 아직 젊다면은 더 할 나위 없이 있고요. 스스로 더 이상 젊지 않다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어요. 전혀요. 일단 작은 경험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성공 경험이에요. 간접 경험이라도 좋아요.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로 하루하루 버겁다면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장 깊숙한 곳에 그 꿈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 언제든 꺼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곧 꺼낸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포텐이 얼마만큼 큰 그릇의 사람인지 그 크기를 정하는 거는 여러분 자신이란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드는 건 여러분의 건강한 뇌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거든요. 그냥 그렇구나 하시면 돼요. 대신에 그렇구나 생각한 다음에 반대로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오직 그 본질만 보시는, 그것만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미국의 노먼 빈센트 필이라고 자기계발의 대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모습은 실제 당신과 다르다. 근데 당신의 생각이 바로 당신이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권프로TV였습니다.